춤추는 비타민C 시그니처의 무대입니다.
Boy right now, yeah. 숨을 밀려와 따뜻한 듯해 한발 다가서면 빠질지 몰라. 살짝 난 몰라서 하얀 모래 위 그려둘게 너와 내 이름 여기저기 일렁이 돌아 wave wave falling deeper. 왜 자꾸 날 흔들어 놔. 지그재그는 진짜. 아찔하지 진짜지 말할까 이 느낌. 좋니 온종일 허우적거려 yeah. Tell me what you feeling. 네 맘을 투명하게 show me. Tell me what you feeling. Oh baby say that 끝까지 타는 love. 너무 sweetie salty oh 날 구해줘 babe. Easy for you, easy for me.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니잖니. I see a future with you. 근데 me for you. 눈치 없이 네 멀리 있는 내게 숨겨져 있는 진짜. 아찔하지 진짜지 뭐랄까 이 느낌. 온종일 온종일 허우적거려 yeah. Tell me what you feeling. 네 맘을 투명하게 show me. Tell me what you feeling. Oh baby say that. 끝까지 타는 love. 너무 sweetie salty oh 날 구해줘 babe. Me and you 완벽히 oh oh so good oh yeah. Don't think about it. 절대 이 말 꺼내지 말게. 달콤하지 Tell me what you feeling? 네 맘을 투명하게 show me. Tell me what you feeling. Oh baby, 세상 끝까지 전해 salty, 특별한 너의 taste.
네, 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시그니처.
시그니처.
안녕하세요, 시그니처입니다.
안녕하세요, 시그니처입니다.
어머,
한 명씩 인사해볼까요?
좋아요.
아, 네. 아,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시그니처 도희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시그니처 슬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그니처 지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그니처 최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그니처 세미입니다. 오늘 신나게 놀아봐요.
오, 저희가 곡 설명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그러니까요.
맞아요. 어쩜 그렇게 잘하세요?
맞아요. 최고, 저 어떻게 그렇게 따라 불러주시고.
진짜요?
진짜요? 얼마나 많이 들으셨어요?
그리고 아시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지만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 위해 설명을 한번 드리자면 저희가 6월에 최근에 나왔던 풍덩이라는 곡이었는데요. 어떠셨어요?
좋았죠?
정말요? 지금 마라톤 하고 오시느라 힘드셨을 텐데 이제 좀 기운이 나시나요, 여러분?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전후 마라톤 대회 제20회 국방일보 전후 마라톤 대회 맞나요? 너무 축하드려요, 여러분. 정말 제가 사실 어렸을 때 여기서 살아가지고 굉장히 올림픽공원에 많이 와서 지금 공연을 하고 있는 게 너무너무 영광이고 너무너무 기쁘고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오늘 만나서 반가워요. <laughs>
완주는 다 하셨어요, 근데?
와, 최고, 최고. 와, 누가 제일 잘하셨어요?
아,
거짓말쟁이들. 아, 누가 제일 잘하셨어요? 누구야? 너무 많은데?
오, 멋지신데요?
와, 너무 고생하셨어요. 맞아요, 고생 많으셨어요. 저도 마라톤 꼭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와우!
같이 해주실 거예요? 제 페이스메이커가 되어주실래요? 아, 감사합니다. 기회가 되면 다음에 꼭 저도 같이 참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도와주셔야 돼요. 알겠죠? 그리고 여러분 훈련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오늘 저희와 함께 스트레스 팍팍 날려버려요, 여러분.
자, 다음 노래는 저희가 이제 풍덩 앨범에 수록된 알락알락이라는 노래인데 아세요?
아세요?
오!
오! 어떻게 아세요? 너무 정확하게 부르셨는데요?
뭐야? 사인펜이 너무 많아. <laughs> 응원법을 알려드려볼까요, 우리?
맞아요.
같이 하면 좋잖아요, 그쵸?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응원법. 지금.
맞아요. 오! <laughs> 응원법은 저희가 여러분 이렇게 가르칠 거예요. It's you 할 거거든요. 그러면 여러분이 다 같이 알랄랄랄 알랄랄랄 해주시면 돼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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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그거예요.
좋아요. 한번 해볼까요?
연습을 해볼까요? 하나, 둘, 셋. It's you, 알랄랄랄, 알랄랄랄. 한 번 더. It's you, 알랄랄랄, 알랄랄랄.
좋아요. 바로
손동작까지 너무 열심히 해주셔서.
Good.
바로 이 열기를 이어서 한번 다음 무대 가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네. 좋아요.
보여드릴게요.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
소리 질러!
Music 큐.
Hey guys, I need to help with something. What is it? Well, I think I'm in love and I don't know what to do. What? Let me tell ya. 지난번에 얘기했던 느낌은
I just said come.
내 스토리에 가장 먼저 뜨는 너의
I think it might be the one. Is it weird?
계속 이어지는 메시지 다 끝은 늘 물음표가. 근데 사귀자는 말 안 해. Just send me my text. Do it. 내가 고백할까 right now. What am I waiting up tonight? 너무 떨려 어떡해. 뭐라고 말할까? 거절은 안 할까? It's good for you, it's good for you. I promise you'll be fine. 이런 말은 어때? It's you, I la la la, I la la la. It's you, I la la la, I la la la. 이미 눈치챘지 너의 맘 I'm into you. 이미 알고 있지 너의 대답 love me too. It's you, I la la la, I la la la. It's you, I la la la, I la la la. 계속 나타나줘 이렇게 I'm in love with you. 계속 보고 싶어 모든 순간 time with you. 밀고 당기는 건 이제 끝 I'm into you. 믿어 서로 같은 마음인 걸 love me too. 밥 먹을 때 꼭 같은 메뉴들 영화 취향도 참 많이 비슷해. 너무나 어울려 일상이요 고백해 무조건 기다리다가 못 참아. 같은 맘일까? It's good for you, it's good for you. I promise you before 이렇게 말할까? It's you, I la la la, I la la la. It's you, I la la la, I la la la. 이미 눈치챘지 너의 맘 I'm into you. 이미 알고 있지 너에 대한 I love you too. 믿어드리는 건 이제 끝 I'm into you. 믿어 서로 같은 마음인 걸 love me too. 보조개도 내 타입 눈에 건 내 스타일. 시간 낭비하기 싫어 얼른 손을 잡고 fly. 듣지 말고 나를 가 넌 못 참겠어 너. Boy, I hope you say it's you, I la la la, I la la la. It's you, I la la la, I la la la. 그도 나와 같은 맘일까 confess to you. 그냥 내가 먼저 다가갈까 close to you. 너를 좋아한다 말해줘 just to you. 쏟아 지어놨던 그만할래 close to you. 바람 내 풍선을 띄워보내 text to you. 벌써 도착했지 나의 마음 I love you.
오! 아니 약간 우리 안무가 지금 여기 우리만의 약간 부호가 된 것 같아요. 지금.
맞아요.
<laughs> 약간 너무 잘 따라해주셔서 감사해요, 여러분.
맞아요.
나중에 이거 방송 보실 수 있으시죠? 한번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찾아보세요. 이게 잘 들리거든요, 생각보다 지금 녹음된 게.
맞아요. 맞아요.
아, 너무너무 뿌듯합니다, 지금.
아니 약간 이렇게 응원법을 따라해주신 분들은 많았어. 또 이렇게 손동작까지 다 이렇게 따라해주신 것도 여기가 처음이어서 감동이에요. 진짜 감사해요. 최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근데 노래 어땠어요? 좋죠? 아, 좋으면 여러분 playlist에 꼭 넣어주세요. 알겠죠? 아 근데 지금 밖에 펜스 밖에 계신 분들 다 마라톤 하고 오신 거예요? 아, 완주하셨어요?
근데 약간 들어올 수 있는 게 선착순인가요? 근데?
달리기 빨리 하고 온 거, 완주 하고 온 거예요, 빨리? 아, 진짜 잘하시는 분들이셨구나. 아, 놀려서 죄송해요.
그러면은 맨 앞줄에 계신 분들은 1등 하신 분이에요?
진짜요? 진짜요?
진짜 아니에요. 아니래요. 아니라고 화내시는
맞아요. 뒤에서 화냈어요. <laughs> 뭐야, 거짓말쟁이들.
오. 아, 10km나 뜁니까? 와우.
체력이 아주 좋으시네요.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진짜.
그러니까. 오, 되게 슬픈 얘기지만 복귀는 언제 하세요? 복귀. 아!
야, 좋은데요?
일요일이니까 그러면 이제 일요일이니까 나오신 거겠죠?
맞네.
내일 휴가를 같이 쓸 수도 있고, 야, 이것만을 위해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에요. 그래도 이렇게 딱 나와가지고 저희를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죠? 앞으로 저희랑 오래오래 함께 해주실 거죠? 아, 그럼 바로 여기 바로 저희 마지막 노래인 오로라라는 곡 소개해드리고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로라도 또 같이 부르면 재밌잖아요.
맞아요.
소개해줄 수 있어요?
네, 오로라는 저희가 다 같이 뒤를 돌아서 시원한 오늘 밤이라는 파트가 나오면 여러분이 다 같이 오로로로라 오로로로라. 오, 맞아요.
오, 쉬워요, 쉬워요.
그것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네, 네.
시원한 오늘 밤 오로로로라 오로로로라 오로로로라
둘이서 오로로로라.
와우!
좋아요.
진짜 잘하세요, 여러분.
그러니까요.
약간 알락알락이랑 비슷한 똑같은 박자예요.
맞아요.
여러분, 쉬우실 겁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 무대를 마지막으로 인사드릴 테지만 앞으로 또 자주 볼 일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여러분? 약속해 주실 거죠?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인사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그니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찰랑찰랑한 찰랑찰랑한 바람 불어 내 몸 날려 어디든 떠나볼까. Twinkle twinkle 너의 little star. 오늘도 내가 주인공 Special day 스며드는 기가 좋아 우리만이 아는 느낌 하늘을 봐 눈이 반짝하고 빛이 나.
처럼 날 채워줘. 눈부셔 황홀한 빛으로 물들여줘. 믿을 수 없죠. 내게 와줘서 고마워요. 간절한 내 마음 들리게 소리쳐 꿈이라도 좋은 걸. Oh, 완벽한 이 순간. Alright, 이와야야 내게 와야야. Alright, 우리 위한 시간 저 망설이지 마. 야야 신나자 지치자 너와 둘이 함께 지금 날 따라와 더 높이 시원한 오늘 밤. 같이 우리 초록빛 물결 파도치듯 내려와. 찰나의 순간 아찔한 경감 내 맘이 녹아. 이 밤이 지나면 다시 널 볼 수 없을지 몰라. 없어 나를 던져 내 맘 가득 번지고 있어 fire. 너와 함께해서 좋아 처음부터 보는 느낌. 시간 넘어 펼쳐진 너와 나의 판타지. 운명처럼 날 채워줘. 어둠 속 세상의 빛으로 물들여줘. 믿을 수 있죠. 이젠 내게 약속해줘. 떨리는 목소리 들려요. 소리쳐 꿈이라도 좋은 걸. Oh, 완벽한 이 순간. Alright, 이와야야 내게 와야야. Alright, 우리의 시간 저 망설이지 마. 야야 신나자 지치자 너와 둘이 함께 지금 날 따라와 더 높이 시원한 오늘 밤. 같이 우리 투명하게 빛을 담은 아름답게 숨겨진 작은 비밀. 모든 걸 간절한 내 맘 모두 모아서 말해줄게. 빛을 내줘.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